치유의 사례. 사십사. 치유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치유되는 것이다. 기적은 너의 도움 없이도 확장하지만 시작되려면 내가 있어야 한다. 치유의 기적을 받아들여라. 그러면 기적은 그 정체로 인해 뻗어나갈 것이다. 태어나는 순간 그 자체를 확장하는 것이 기적의 본성이다. 그리고 기적은 기적을 베풀고 받아들이는 순간 태어난다. 그 누구도 다른 이에게 치유되라고 요구할 수 없다. 하지만 그는 자신이 치유되도록 허용함으로써 자신이 받은 것을 다른 이에게 선사할 수 있다. 그 누가 자신이 갖지 않은 것을 다른 이에게 줄 수 있겠는가? 그 누가 자신에게 부정하는 것을 공유할 수 있겠는가? 성령은 너에게 말한다. 성령은 다른 누구에게 말하지 않는다. 하지만 내가 성령께 귀 기울인다면 성령의 음성은 확장한다. 그럴 때 너는 성령의 말을 받아들이는 것이기 때문이다. 사십오. 건강은 건강에 대한 증인이다. 건강은 입증되지 않는 한 확신 없이 남아있다. 오로지 신뢰로 나타난 건강만이 증명된 것으로서 믿음을 불러올 수밖에 없다. 이중의 메시지를 통해서는 아무도 치유되지 않는다. 내가 오로지 치유되기만을 소망한다면 너는 치유하게 된다. 너의 유일한 목적이 이것을 가능하게 만든다. 하지만 내가 치유를 두려워한다면 치유는 너를 통해 일어날 수 없다. 치유에 필요한 유일한 조건은 두려움이 없는 것이다. 두려워하는 자들은 치유되지 않으며 치유할 수 없다. 이것은 너의 마음에서 갈등이 영원히 사라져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다. 만약 그랬다면 치유는 필요 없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단 한순간만이라도 공격 없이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한순간이면 충분하다. 기적은 시간을 기다리지 않는다. 사십육. 거룩한 순간은 기적이 머물러 사는 장소다. 그곳에서 각각의 기적이 나와서 갈등을 초월하여 평화에 도달한 마음 상태의 증인으로서 이 세상에 태어난다. 기적은 평화의 장소로부터 전쟁터 속으로 위로를 날라다 줌으로써 전쟁이 어떤 영향도 끼치지 못했음을 보여준다. 전쟁이 일으키려 한 모든 상처, 즉 손상된 몸들과 흩어진 팔다리, 비명을 지르며 죽어가는 자들과 죽어서 말없는 자들은 부드럽게 들려 올라가 위로받는다. 기적이 치유하러 온 곳에 슬픔은 없다. 이 모든 것이 일어나기 위해 필요한 것은 공격 없이 사랑하는 단 한순간뿐이다.
그 한순간에 내가 치유되고 그 단 한순간 안에서 모든 치유가 이루어진다. 사십칠. 내가 거룩한 순간이 안겨주는 축복을 받아들일 때 무엇이 너와 떨어져 있겠는가? 축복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를 축복하는 성령은 온 세상을 사랑하며 두려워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세상에 남겨놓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축복에서 물러나 움츠러든다면 세상은 정녕 무서워 보일 것이다. 그때 너는 세상의 평화와 위로를 거둬들여 세상을 죽게 방치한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지독한 상실감에 빠진 세상이야말로 세상을 구할 수도 있었지만 스스로 치유되는 것이 두려워 뒤로 물러선 자들에게 정죄로 보이지 않겠는가? 그 모든 죽어가는 자들의 눈에는 질책이 담겨 있다. 그리고 고통은 속삭이며 두려워할 것이 무엇이 있는가? 라고 말한다. 이 질문에 대해 잘 생각해보라. 그것은 너를 대신해 너에게 묻는 질문이다. 죽어가는 세상은 너에게 자신이 치유될 수 있도록 너 자신에 대한 공격을 한순간 멈추고 안식하라고 요청할 뿐이다. 사십팔. 거룩한 순간으로 와서 치유받아라. 세상으로 다시 돌아갈 때 너는 그곳에서 받은 것을 남김없이 가져간다. 축복을 받은 너는 축복을 가져갈 것이다. 죽어가는 세상에 전해주도록 생명이 너에게 주어졌다. 고통받는 눈은 더 이상 고발하지 않고 축복을 준 너에 대한 감사로 반짝일 것이다. 거룩한 순간의 광휘가 너의 눈을 밝혀서 모든 고통 너머를 보고 고통 대신 그리스도의 얼굴을 볼 시각을 줄 것이다. 치유가 고통을 대체한다. 그중 하나를 보는 자는 다른 하나를 지각할 수 없다. 치유와 고통은 함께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세상은 내가 보는 것을 목격하고는 그에 대해 증언할 것이다. 사십구. 이와 같이 너의 치유는 세상이 치유되기 위해 필요한 전부다. 세상은 완벽하게 배운 단 하나의 레슨을 필요로 한다. 그리고 내가 그 레슨을 잊을 때 세상은 내가 가르쳐준 것을 부드럽게 일깨워 줄 것이다. 자기 자신이 치유되도록 하여 세상이 살 수 있게 한 너에게 세상은 더욱 크게 감사할 것이다. 세상은 자신의 증인들을 소환해서 그들에게 시각을 가져다 주어 그리스도를 목격하게 한 너에게 그리스도의 얼굴을 보여줄 것이다. 고발하던 세상은 이제 모든 눈이 자신에게 해방을 가져다 준 친구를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세상으로 대체된다. 그리고 너의 형제는 전에 적이라고 생각했던 많은 친구를 행복하게 지각할 것이다.
오십. 문제들은 구체적이지 않지만 구체적인 형식을 취하며 이 구체적인 형상들이 세상을 만든다. 그 누구도 자신의 문제가 그 본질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한다. 만약 문제의 본질을 이해한다면 더 이상 눈앞에 문제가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문제가 없다는 것이 바로 문제의 본질이다. 따라서 문제를 지각하는 동안은 문제를 있는 그대로 지각할 수 없다. 그러나 치유는 구체적인 사례들에서 뚜렷이 나타나며 이어서 일반화되어 그 모든 사례를 포함한다. 사례들은 그 형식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모두 똑같기 때문이다. 모든 배움은 전이를 목적으로 한다. 전이는 하나로 보이는 두 상황들 안에서 완성된다. 거기에는 오로지 공통 요소들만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내가 보는 차이를 보지 않는 성령만이 이것을 달성할 수 있다. 내가 배운 것을 전체적으로 전이하는 것은 너에 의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보는 모든 차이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전이가 이루어졌다는 사실은 그 차이들이 실제일 수 없다는 확신을 심어준다. 오십일. 너의 치유는 확장하여 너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했던 문제들로 전달될 것이다. 또한 내가 어떤 한 문제에서 벗어날 때 너의 다른 많은 문제들도 해결된다는 것이 분명해질 것이다. 그 문제들의 차이점이 이것을 가능하게 만들었을 리는 없다. 배움은 어떤 상황과 반대 상황으로 옮겨가서 같은 결과를 내지는 않기 때문이다. 모든 치유는 제대로 지각되고 결코 위반된 적이 없는 법칙과 일치하는 정당한 방식으로 진행되어야 한다. 내가 그 법칙을 지각하는 방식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틀리지만 내 안의 성령은 옳다. 오십이. 그러니 배움의 법칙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그 법칙이 위반되거나 제한되지 않도록 보장할 성령께 내가 배운 것의 전이를 맡겨라. 너의 역할은 단지 그가 가르쳐준 것을 너 자신에게 적용하는 것이며 나머지는 그가 할 것이다. 따라서 너의 배움은 다양한 많은 증인을 찾아내 자신의 권능을 증명해 보일 것이다. 내 형제가 그들 중에 첫 번째로 보이겠지만 그 뒤로 수천 명이 서 있으며 각 사람마다 그 뒤에 천 명씩이 더 있다.
각 사람은 나머지 문제들과 다른 문제를 가진 듯이 보일 수 있다. 하지만 그 문제들은 한꺼번에 해결된다. 그 모든 문제에 대한 공통된 답은 질문들이 별개일 수 없었음을 보여준다. 오십삼. 치유가 제공되는 너에게 평화가 있기를. 너는 스스로 치유를 받아들일 때 평화가 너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배울 것이다. 내가 치유의 혜택을 받았음을 이해하기 위해 치유의 전체적인 가치를 평가할 필요는 없다. 공격 없이 사랑이 들어온 순간에 일어난 것은 영원히 내 곁에 머물 것이다. 내 형제의 치유처럼 너의 치유도 그 순간의 결과들 중에 하나다. 너는 가는 곳마다 크게 늘어난 치유의 결과를 볼 것이다. 하지만 내가 보는 모든 증인들은 실제로 있는 모든 증인들보다 훨씬 적을 것이다. 무한에 분리된 부분들을 헤아리는 것만으로는 무한을 이해할 수 없다. 하느님은 너의 치유에 대해 너에게 감사하신다. 그것은 당신의 아들에게 주어지는 사랑의 선물이며 따라서 당신께 주어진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이다.